네, 오늘은 네, 제가 어벤져스 투 영화 보러 가다가 그, 어, 지하철 타고 네, 중앙로점에 있는 롯데시네마 이 층에서 네, 프라모델 샀는데요. 프라모델 샀는데 건담 인포 같은 데 갔는데 됩니다. 음, 근데 수라멍이를 샀습니다. 득템입니다. 그 만들지는 않고 부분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라 일본말로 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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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혀 있고요. 이쪽에는 뭐 수라쿠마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요. 아닌가? 아니겠죠 뭐. 아니겠죠 뭐. 다음 요렇게가 되어 있는데 불가사리족이고요. 되어 있는데 음 멋있게 있습니다. 자, 한번 부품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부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 설명서 하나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음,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한번 거기 가셔서 네, 프라모델 네, 많으니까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